BMW는 왜 옵션 선택이 안 되나요? 옵션은 어떤 걸 넣어야 하나요? 차 보러 오신 고객님들이 제일 자주 묻는 질문이에요. 뭐 옵션은 어떤 걸 넣어야 하나요? 근데 이 질문 어, BMW에서는 성립이 안 됩니다. BMW는 국산차처럼 뭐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이런 방식이 아니에요. BMW는 트림별로 미리 구성된 차량이 풀옵션 상태로 출고가 돼요. 그래서 고객님들은 그냥 쉽게 어, 마음에 드는 트림만 선택하면 됩니다. 자, 왜 그런 구조일까요? 이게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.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주문이 들어가서 일일이 이제 원하는 옵션을 추가해 갖고 제작하는 방식이라고 하면, BMW는 말 그대로 이제 수입을 해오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옵션이 빠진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이제 혹시나 안 팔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풀옵션 차량들만 국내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국산 차량은 다르게 내가 직접 옵션을 하나하나 고르는 방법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이유입니다. 자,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 시리즈, 저희 베스트셀러인 오 시리즈 같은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보면 오이공아이 베이스가 있고 오이공아이 M 스포츠 모델이 있고 또 오삼공아이 모델들이 있죠. 뭐 오이공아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육천구백팔십만 원, 오이공아이 M 스포츠는 칠천사백삼십만 원, 뭐 오삼공아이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팔천구백만 원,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, 가격은 약 한 사백오십만 원에서 천사백칠십만 원 정도의 간격이 있어요. 그래서 뭐가 정확히 다른지 지금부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오이공아이 베이스하고 M 스포츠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면 어, 둘 다 이 점 영 터보의 동일한 기본 옵션이지만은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트림은 확실히 눈에 띄는 차이가 있어요. 뭐 M 스포츠 서스펜션부터 시작해서 십구 인치 휠 디자인, 그리고 뭐 M 스포츠 브레이크, M 스포츠 뭐 high gloss, kidney grille에 iconic glow 들어가는 것도 다르고, 대시보드 인테리어 소재나 핸들 디자인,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하만카돈 오디오가 M 스포츠에는 적용이 되고, 말씀드린 이 모든 구성은 M 스포츠 트림에만 적용이 되는 옵션이에요. 베이스 모델에는 없습니다. 그래서 오이공아이 베이스랑 오이공아이 M 스포츠는 이렇게 간략하게 차이점이 있고, 예를 들어서 그럼 오삼공아이랑은 뭐가 다르냐? 일단은 오이공아이 M 스포츠보다 동일한 엔진이긴 하지만 출력은 이백오십팔 마력에 사륜구동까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뭐 정숙성이라든지 뭐 코너링, 그리고 뭐 가속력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완성형 BMW 주행감을 원하시는 분들이 선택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 다만 가격은 그만큼 높아요. 천사백칠십만 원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이런 트림들을 고려했을 때 내가 만약에 디자인을 좀 우선적으로 가져가고 싶다 라고 하면은 오이공아이 M 스포츠를 추천을 드리고, 뭐 주행감과 출력까지 챙긴다고 하면은 오삼공아이 엑스드라이브 모델로 가는 게 좋겠죠. 그리고 가격만 본다면은 오이공아이 베이스가 가장 훌륭한 선택입니다. 전반적인 옵션 구성은 다 똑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. 그래서 BMW는 트림만 정하면 옵션 고민은 끝! 뭐 더 고르시거나 뺄 것도 없어요. 그래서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은 이제 제네시스, 그나마 이제 국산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제네시스랑 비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특히나 지팔십 어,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 이제 옵션을 추가하면 가격이 계속 올라가잖아요. 그렇게 넣고 넣고 넣다 보면 결국 오 시리즈랑 비슷해져요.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상담하면서 고객님들이 먼저 말씀해 주세요. 그러니까 그 돈이면 BMW 타지 라고 먼저 실제로 많이 말씀을 해주세요. 그래서 일단 좀 정리를 해보면 BMW는 옵션 고민을 줄여드리는 브랜드입니다. 아무래도 수입차다 보니까 다른 브랜드도 동일한 방식을 선택을 하지만 저는 그게 진짜 프리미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뭐 디자인이든 뭐 주행이든 브랜드든 그냥 깔끔하게 트림 하나만 고르면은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요. 그래서 고객님께서 차량을 여러 가지 알아보면서 옵션 고르다가 지치는 일, 비엠더블유에서는 그런 거 없습니다. 그 시간에 차라리 시승을 한 번 더 하세요. 그게 더 확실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고객님들께 실제로 상담 안내를 드리면서 고객님들께서 직접 많이 물어봐 주셨던 질문, 옵션은 어떤 걸 선택해야 하나요? 옵션 선택이 왜 안 되나요? 이 주제를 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봤고, 오늘은 사실 쉬는 날인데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좀 사복 차림으로 인사드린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쉬는 날에도 열심히 하죠? 지점장님 보고 계십니까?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, 영상 좀 마무리 해보고 다음에도 어, 고객님들의 구매에 도움이 되거나 좀 궁금해 하셨을 법한 내용들 또 한번 찾아서 영상으로 또 찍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BMW 평택전시장의 조용우 매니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